안녕하십니까. 스포츠 뉴스입니다. 김연아 선수가 소치올림픽 리허설이 될 골든 스핀 오브 자그레브 대회 출전을 위해 출국했습니다. 발등 부상에서 벗어난 김연아 선수는 편안하게 첫 대회를 치르고 소치를 향한 여정을 시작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이진석 기자가 보도합니다.
김연아는 편안한 표정으로 출국길에 나섰습니다. 시즌 시작은 늦었지만 욕심 부리지 않고 첫 대회를 치르겠다고 밝혔습니다.
늦어진 만큼 준비를 좀 더 철저히 하려고 노력을 했고요. 부담을 덜고 어, 편안한 마음으로 경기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
몸 상태가 팔, 구십 퍼센트까지 왔다는 김연아는 삼 회전 연속 점프도 문제없다며 자신감을 내비쳤습니다. 새 프로그램의 점프 구성이 이전과 똑같다고만 밝힌 김연아는 안무에 대해서는 말을 아꼈습니다.
이번 시합이 끝난 이후에도 더 훈련을 열심히 해서 더 완벽하게 프로그램을 소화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이번 주말 그랑프리 파이널에 출전하는 아사다 마오와의 간접 대결에 일본 언론의 관심도 뜨거웠습니다.
프로그램 같은 경우도 저도 뭐 다 봤는데 그 선수도 <laughs> 이제 중요한 시즌이기 때문에 열심히 준비했을 거라 생각합니다.
올림픽 금메달 영순위 김연아의 첫 출전 무대에 세계 피겨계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. KBS 뉴스 이진석입니다.